자, 지금은 인스턴스를 생성하고 load balancer를 생성한 후 이 인스턴스를 target group에 등록해서 도메인과 load balance 연결로 이 도메인이 인스턴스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뭐 지금 말이 좀 어렵지만 어, 아이피 탄력적 아이피를 생성하지 않고 대신 load balancer를 생성해서 도메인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인스턴스를 하나 생성하고요. 어, 가장 위에 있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마존 리눅스 투 자, 버전입니다. 자, 그리고 Prettier 사용 가능한 버전으로 생성을 하고 어, instance 세부 정보 구성은 아, 설정하지 않고 다음으로 어, 볼륨 크기도 어, 지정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어, 뭐 크기, 크기가 필요 없으니까 어, 다음으로 하고 어, name은 어, name은 어, 도메인 load balancer link로 하겠습니다. 네, 도메인과 load balancer를 어, 연결해서 어, 웹서버를 작동하게 하는 겁니다. 웹서버와 연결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시작하기. 도메인 load balancer link라고 하겠습니다. Key pair 다운로드를 하고요. Instance 시작, instance 보기. 자, 이건 아까 테스트 하느라고 하나 어, 만들어 둔 건데 지금 종료 중이고 어, 지금 요 그 도메인 어, load balancer link 요 instance가 지금 어, 실행 중에 있습니다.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이 됐고요. 여기서 sudo 마이너스 s로 어, super user로 어, 계속 그 접속을 하겠습니다. 어, 우선 웹서버를 설치해야 되니까 nginx 아마존 어, 리눅스 extras에서 install nginx 일이라고 입력하게 되면 아, 지금 웹서버가 아, 설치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웹서버가 아, enabled 되었고요. 여기서 systemctl start nginx라고 입력하게 되면 아, 지금 웹서버가 지금 올라온 상태가 됩니다. 아, 다시 여기서 이 주소, 이 아이피브이포 디엔에스 주소로 접속을 하게 되면 엔진엑스가 이제 올라오 있는 상태가 되겠죠. 이제 올라와 있습니다. 이 올라온 이 웹페이지를 요, 요, 요 주소를 아, 라, 아까 Route 오십삼에 등록했던 도메인, 등록했던 도메인이 그노보드 점 링크라는 도메인입니다. 이 링크와 아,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따따따 요거는 지우고요. 레코드 삭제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레코드 생성 따따따 그, 아, 뭐 그냥 load라고 할까요? Load balancer load balancer 점 그노보드 점 링크를 아, load balancer와 연결하는 건데요. 아, load balancer 생성을 안 했네요. 이씨투에서 자, load balancer 생성 아, 도메인 load balancer라고 하겠습니다. Load load balancer 에이치티티피만 테스트 하겠습니다. 가용 영역은 요 그냥 설정 다 해주겠습니다. 어차피 하나만 하게 되더라도 두 개 이상 하라고 이렇게 나올 겁니다. 두 개 이상의 subnet을 지정해야 합니다. Subnet은 다 지정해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Listener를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존 보안 그룹 선택. 자, 새 대상 그룹은 타겟 그룹인데요. Load balancer 아래 타겟 그룹을 가지고 있고 그 타겟 그룹들에서 instance를 물고 있는 구조가 됩니다. 어, 도메인 타겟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설정을 건드리지 않고 다음. 요게 이제 지금 떠 있는 instance인데요. 지금 도메인 load balancer 링크 요거를 이 타겟 그룹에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생성.
자, 어, load balancer의 target group, target group은 이렇게 설정이 되었고요. 도메인 타겟으로 타겟을 보면 아, 이게 이제 그 status가 이 instance입니다. Instance target group에 속해 있는 instance, 이게 healthy로 떨어져야 됩니다. Healthy가 떨어지기 전에 일단 여기 그 아까 그 Route 오십삼에서 등록하려고 했던 load balancer 점 그누보드 점 link라는 도메인에 저 load balance, 아까 그 load balancer가 뭐죠? 이 도메인 다시 load balancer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별칭으로 하고요. Endpoint에서 Application Load Balancer에 대한 별칭, region은 서울이었고요. Load balancer 보시면은 도메인 다시 load balancer라고 되어 있죠. 이 load balancer를 연결합니다. 대상 상태 평가는 예로 해주시면 됩니다. 어, routing 정책은 그냥 뭐 설정되어 있는 대로 하시고요. 레코드 생성, 아, 여기 연결을 해야죠. 레코드 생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load balancer 점 그누보드 점 link라는 도메인이 이 load balancer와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대상 그룹에 가서 이 타겟이 어, healthy로 바뀌었네요. 어, 정상 작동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좀 전에 도메인에서 load balancer 점 그누보드 점 link라는 도메인을 A 레코드에서 도메인 다시 load balancer로 연결을 했으니까 아, 해당 도메인을 쳐주면 아, instance가 올라와야 합니다. Load balancer 점 어, 그누보드 link입니다. 아, 지금 정상 접속, 접속됐네요. 그러면은 이 instance, 이 instance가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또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USR 밑에 share 밑에 nginx 밑에 에이치티엠엘이 이 페이지니까 어, USR 밑에 share 밑에 nginx 밑에 HTML 여기에 어, super user로 접속을 하고 아, vi 어, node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해볼까요? I My name is load balancer. 그러면 요 load balancer 점 그노보드 점 링크 밑에 load라는 HTML 파일이 어떻게 표시되는지 보겠습니다. 아, my name is load balancer 라고 떴죠. 이렇게 해서 어, IP 없이, 어떤 아이피죠? 어, 탄력적 IP, Elastic IP 없이 load balancer를 연결해서 도메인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